보고 집중하세요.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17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어떻게 살았나요?
재밌게.
재밌게.
즐겁게.
즐겁게.
숨 쉬면서.
숨 쉬면서 살았어요. 그래도 그런대로 다 잘 지냈나 보네요. 우리 혹시 지난주에 무엇을 배웠는지 기억나는 친구?
안식일을.
오, 우리 친구들 다 너무 기억 잘하고 있네요.
기억나요. 10계명도 4계명.
오, 맞아요. 우리 지난주에는 안식일이 무엇인지를 통해 예배가 어떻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웠지요. 너무 잘 기억하고 있네요. 그럼 우리 오늘 제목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자, 여기 그림 한번 볼까요? 자, 무엇이지요? 누구지요?
강아지 이야기 하나요.
강아지가 무엇을 보고 있어요?
고기.
맞아요. 옛날에 뭐 돼지고기.
돼지고기. 저 이야기 알아요.
알아두시. 자, 우리 옛날에 아주 욕심나는 강아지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강아지가 고기 한 덩이를 물고 시냇가에 있는 다리로 갔어요.
이 얘기 들어본 것 같은데요?
그러면 한 번 더 들어보면 되죠. 그런데 다리 아래를 보니까 자기랑 똑같이 생긴 강아지가 자기보다 더 큰 고기를 입에 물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헉, 저 강아지가 물고 있는 고기가 내가 문 고기보다 훨씬 큰데? 저 고기가 더 맛있어 보여. 그래서 이 강아지는 어떻게 했을까요?
멍.
맞아요. 거기 물에 비친 강아지를 보고 막 멍멍멍 짖었어요. 하면서 짖었어요. 그런데
고기를 떨어뜨렸어요.
맞아요. 물에 비친 강아지가 누구였어요? 진짜 다른 강아지였어요. 자기 자신이었어요.
자기 자신.
맞아요. 사실 저건 자기 자신이었지요. 괜히 전마가 물고 있는 고기가 더 커서 그것을 욕심내다가 자신의 고기까지 잊어버린 거지요. 우리 친구들 이 얘기 다 들어봤지요?
네.
어디 나오는 내용이에요?
전래동화.
전래동화?
이솝우화.
이솝우화. 우리 선생님 정답. 맞아요. 이솝우화에 나오는 욕심 많은 계란 이야기예요.
욕심 많은 계란?
욕심 많은 개요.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10번째 계명을 보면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고 나와 있어요.
계란이요.
이 집에 나오는 뜻은 아내, 남종, 여종, 소, 나귀는 다 이웃의 집에 포함된 것이에요. 여기서 탐낸다는 것이 혹시 무엇인지 모르는 친구 있나요?
욕심.
욕심, 맞아요. 탐낸다는 거 욕심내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당연히 안 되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아무래도 욕심을 가지지 않고 살아가나요? 나는 욕심을 내본 적이 없다 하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볼까요? 그럼 나는 욕심을 내봤다 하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볼까요? 자, 우리 우진이는 살면서 욕심 내본 적이 있어요?
저는 모르겠어요.
살면서 있어요.
있어요.
다들 있지요. 그런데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단순히 욕심을 버리고 욕심을 가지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자, 오늘 이야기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자, 사람에게는 다 욕심이 있지요.
네.
많은 이들이 욕심은 나쁜 것이니 욕심을 뭐 하라고 말해요?
버려라.
맞아요. 버리라고 말해요. 자, 하나님의 말씀에도 이와 같은 것이 있어요. 우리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근데 우리 친구들 이 말씀만 놓고 보면은 욕심은 무엇에 이르게 하나요? 죄, 죄, 죽음, 사망. 맞아요. 이것을 놓고 보면은 욕심은 죽음에 이르는 길처럼 보이지요. 그리고 하지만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좋아해 보이고 필요해 보이는 것을 가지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아니, 없어요.
아니, 못하겠지요. 원하는 것을 다 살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없지요. 저도 정말 원하는 게 많아요. 곧 나오는 곧 출시되는 아이폰 16 프로 너무 갖고 싶어요. 그리고 캠핑 때 쓸 텐트도 너무 갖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아이폰
아, 정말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이 스마트폰 갖고 있으면 갖고 싶지요?
아니요.
없어요?
저 엄마한테 물어봤는데.
그럼 다른 친구들이 뭐 좋은 옷을 입고 있다 하면 갖고 싶지 않아요?
네.
안 그래요?
옷이 그 옷 아니에요? 옷이
네, 옷이죠. 그러면 내가 배고픈데 다른 친구가 좋은 걸 먹고 있어요. 그러면 나는 안 먹고 싶어요?
네.
안 좋아요? 우리 친구 역시 우리 아양교회 친구들은 욕심이 많이 없나 봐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조금은 욕심이라고 갖고 싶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무엇을 짓게 되죠?
네.
죄! 우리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죄를 짓고 말 거예요. 우리 친구 성경에 나오는 다윗에 대하여 아나요?
네.
다윗에 대해 들어본 친구? 못 들어본 친구? 우리 1학년 친구들, 우리 1학년 친구들. 자, 우리 다윗에 대해 다들 들어봤지요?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다윗 왕도 다윗이 욕심 때문에 죄를 지은 적이 있어요. 한번 볼까요?
네.
짜잔! 여기 어딜까요?
성.
성! 맞아요. 성 옥상! 어느 날이었어요. 다윗이 저녁에 왕궁의 옥상을 걷고 있는데 저기 저기 요런데 한 곳에 아주 아름다운 여자가 있는 거예요.
있는데요?
사자보는 마음이 있는 예수님이었어요. 다윗은 그 여자에게 한눈에 반했어요. 그런데 그 여자가 누구였을까요?
밧세바.
밧세바! 자기의 충성된 종의 아내, 자기 부하의 아내.
오라나였나? 오로라였나?
조용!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 우리아의 아내였어요. 그런데 다윗은 이미 결혼한 여자인 걸 알면서도 그 여자를 사랑하게 됐지요. 그래서 음모를 꾸밉니다. 결국 충성스러운 부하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빠바바밤 죽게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아가 죽었죠. 이제 그러면 그 아내를 자신의 아내로 만들어버려요. 다윗이 하나님의 몇 번째 계명을 어겼죠?
10번째.
10번째, 맞아요. 10번째 계명을 어겼지요. 자신의 욕심을 어떻게 하지 못하고 그 욕심을 이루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 결과 다윗은 끔찍한 땡을 짓게 되었어요. 무엇을 짓게 되었죠?
죄.
죄, 맞아요. 죄를 짓게 되었죠. 그렇게 10번째 계명이 말하고 있는 욕심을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욕심을 쉽게 버릴 수 있을까요?
없어요.
맞아요. 아까 말했듯이 우리 사람들은 욕심을 버리지 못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욕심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씻어내야 돼요.
씻어내야 돼요? 맞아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여러분. 이 욕심의 방향을 바꿔주면 돼요. 우리 하나님 백성이 욕심을 내야 할 것은 내 이웃의 물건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욕심내야 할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고 싶다는 것, 그거 하나뿐이에요, 여러분. 그거 하나뿐이 우리가 가져야 할 올바른 욕심이에요. 그런데 그럼 우리 친구들, 그걸 누가 몰라요? 그거 다 너무 쉽잖아요. 그런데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하는 친구들 있지요?
아니요.
없어요? <laughs> 있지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주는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는 그 욕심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우리 빌립보서 4장 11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나니. 우리 친구들 자족하는 게 무엇인지 아는 친구? 자족하다.
자족.
아, 자신 족발을 먹나? 자족하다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에 만족한다는 뜻이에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여러분이 잘나서 가졌나요? 아니죠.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휴대폰, 가방, 옷 다 여러분이 잘나서 가졌나요?
아니요.
아니죠. 그럼 다 누가 주셨어요?
부모님이요.
맞아요. 저는 가진 것이 부모님이요? 하나님이 주셨지요. 저는 가진 것이 별로 없는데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은 지금 어제 죽은 누군가가 간절히 바라던 내일을 살고 있는 삶, 내일을 살 수 있는 삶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이 삶 자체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고 싶은 욕심 외에는 다른 것을 욕심낼 수가 없어요. 자, 우리 우리 두 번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집중해서 두 번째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그럼 우리 이번에는 범사가 무엇인지 아는 친구?
모든 일?
누가 말했지? 우연이가 말했나요?
우연이요.
우와, 우리 우연이 맞아요. 범사란 모든 일을 말해요. 즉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뜻이지요. 이 땅을 살면서 우리는 남들보다 어렵게 힘들게 부족하게 살 수가 있어요. 우리는 그것 때문에 마음이 아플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의 것이 욕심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누구의 자녀지요? 우리 대답하는 친구 누구의?
하나님의
우리 영초, 우리 누구의 자녀지요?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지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자녀이자 상속자로 만들어주신 분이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데 내 삶에 부족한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지요. 맞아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어렵고 힘들어 보일 것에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우리 마지막 세 번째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우리 친구들, 믿는 사람은 무엇을 하고 있다고 했죠?
서로 통용.
자, 한번 읽어볼까요? 서로 주황색 글씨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물건을 서로
맞아요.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있다고 나왔어요. 그런데 나누는 것의 기준이 무엇일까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걸 다른 사람 나눠준다.
오, 맞아요. 맞아요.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맞아요. 필요에 따라 나눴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 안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아, 이거 내 거야 하면서 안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 자신의 것을 생각하지 않고 나눠줬다는 뜻이에요. 자, 우리 심지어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재산과 소유를 팔면서까지 다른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었어요. 우리 볼까요? 바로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다른 사람의 것을 욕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욕심을 가져야 돼요. 우리는 물론 다른 것에 욕심을 부릴 수 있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우리 친구들. 그 욕심은 우리를 죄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을요. 우리가 이웃의 것에 대한 욕심을 이기지 못하고 죄를 짓게 되면 안 되죠. 우리 욕심을 이기기 위해서는 아까 배웠던 세 가지, 첫 번째 무엇이죠? 자,
자족.
자족. 두 번째, 세 번째, 맞아요.
감사. 나눔.
이 세 가지를 절대 잊으면 안 돼요. 나의 것에 만족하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가진 것을 나눌 때 우리는 욕심에서 자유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이거 다 함께 외치면서 우리 예배 마무리하도록 해요. 그런데 저를 따라서 읽으면 돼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다른 사람의 것을
백성으로서 다른 사람의 것을 욕심내지 말자.
욕심내지 말자. 맞아요. 우리 친구들 다 욕심내지 않고 나눠주고 살 수 있지요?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자. 유진아.
자, 우리 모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해요. 누가 눈 안 감았죠? 우리 우리 지우개도 눈 감고. 하나님, 오늘은 10계명 중 제10계명에 대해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먼저 하나님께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신이 가진 것을 다른 이들에게 나누며 더 풍족한 삶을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작입니다.